안녕하세요. 어, 책 표지 먼저 좀 여러분들하고 네, 공유할까 합니다. 자폐라는 세계를 살아가는 아이와 엄마의 성장 기록. 예, 제목이요. 나는 너를 안고 어른이 되었다. 쓰신 작가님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현재 검진센터에서 근무 중이고요. 나는 너를 안고 어른이 되었다 저자인 조서연입니다. 그 자폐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위로자 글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책 한 권이 나왔는데 여러분한테 제 얘기를 소개드리겠습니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제목에 이미 작가님의 마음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나는 너를 안고 어른이 되었다.
네.
이 제목을 붙이게 된 어떤 순간이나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아, 사실 저는 되게 나이만 먹었지 사실 부모는 아이를 키우면서 성장을, 성장을 하잖아요.
그쵸.
근데 자폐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저희 아이 때문에 성장하는 것도 있고 이 아이 때문에 제가 어른이 되어 간다는 거를 느끼면서 그 많은 사람들한테 자폐 관련된 사람들한테 위로차 글을 쓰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 이 아이를 제가 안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아이가 저를 붙잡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제목을 정하게 됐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엄마들을 위해서 글을 쓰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이 때문에 이렇게 작가라는 타이틀도 얻게 되고 글 쓰는 게 저한테 되게 삶의 힐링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시간표였던 것 같아요.
음. 하, 말씀 들으면서 구구절절 옳아요. 그런데 솔직히 와, 이 자폐 아를 키운다는 거, 그런데 내가 얘를 키우면서 성장한다?
네. 네.
여기까지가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 사실 이제 아, 아이를 키우기 전에는 저의 삶이 그냥 순탄하게 흘러갈 줄 알았는데 결혼하면서 이제 아이 키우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시-, 그 흘러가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자폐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세상을 보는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많이 좀 달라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사람 관계에서도 정말 자폐아 키우면서 제가 되게 많은 그 변화가 생기긴 했거든요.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장애 아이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사실 저랑 별개라고 생각해서 그들한테 관심도 갖지도 않았고 사실 이렇게 그냥 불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렇게 아이를 자폐를 키우다 보니 아, 잘못된 생각이었구나 생각하면서 좀 다르게 생각하게 되는 것도 있고 꼭 아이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좀 사람에 대한 배려하는 마음도 생기고 예, 좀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된 것들이 좀 있었어요.
네. 음. 음, 네. 아. 네. 진짜 어른이 된 거죠. 성숙한 어른, 그리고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 뭐 이런 쪽으로 성숙해진 그런 덕분이 우리 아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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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아들 이야기 좀 해주세요. 우리 주원이 어떤 친구인가요?
아, 주원이는 아, 되게 애교도 많고요. 저랑 다르게 사랑도 많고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요.
어, 네.
어, 웃음도 되게 많은 아이거든요.
아, 네. 네.
어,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른들 보면 인사도 막 잘 하고요.
네.
어, 그리고 되게 아무튼 애교가 엄청 저보다 상당히 많아서 어, 저랑 저희 신랑은 애교가 많은 사람이 아니었는데 아이는 좀 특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사람들한테 관심도 많고 표현도 잘하고 네.
네. 엄마한테 어떻게 표현해요?
어, 아기 때부터 항상 이렇게 턱에 제 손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기도 했고 그냥 항상 늘 사랑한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어, 어, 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아이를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 아이 때문에 배우게 돼서 아이가 사실 아픈 거 빼고는 저한테 되게 행, 행복이고 행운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주원이가 우리 엄마를 행복하게 만드는 아들이고, 그리고 세상에 그 관점을 긍정적이고 폭이 넓게 만들어준 친구, 진짜 복의 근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임신했을 때 사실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네. 네.
임신의 기쁨.
네.
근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진단의 이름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 과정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사실 저는 어렸을 때 뭐 남들이 임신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 누구나 평범한 아이를 낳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아이가 임신했을 때부터 뭐 다운 증후군이며 구순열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그냥 애기 또 가지면 되니까 지우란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랬군요.
근데 뱃속에서 아이를 태동을 느끼는 순간, 생명을 느끼는 순간 아이를 그렇게 지울 수 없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아이가 저한테 이제 찾아온 것도 저한테 행복이지만 이 임신 과정 속에서 그 아픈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모든 엄마들이 다 느끼는 거겠지만 아이가 아이를 품는 그 순간 아이와 저랑 동일시가 되기 때문에 어,
네네. 그렇군요.
네.
엄마. 어, 내가 엄마야. 이 아이 엄마구나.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진단명이 엄마라는 이름을 어찌 할 수 없게 만든 거예요.
네.
근데 주변 분들은 그 여정을 안 봐도 알 것 같으니까 또 가지면 되지라고 했는데 엄마로서 이 아이와 함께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그렇게 강하게 네, 있었군요.
아, 네. 네. 네.
당연하죠. 당연하게 우리가 있는데, 근데 그 근심도 사실은 큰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은 별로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던가요?
네. 아, 사실 되게 어려운 순간들이 되게 많긴 많았었는데 저도 사실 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무조건 이쁘진 않았어요.
모성이 큰가요, 엄마가? 네.
그러니까 살면서 아이와 정이 들면서 아이가 이쁘긴 했었지만 아기가 딱 그 생후 이 개월 때 그 구순열 수술을 한, 했을 때 네, 그때 이제 엄마들이 아이가 아플 때 왜 가슴이 아프고 그 찢어진다는 말이 뭔지 알았거든요.
어, 네. 생후 이 개월 때. 음. 네.
아이를 수술방에 딱 내려놓고 딱 나오고 아기가 수술이 끝나고 이제 회복실에 있었을 때 아이가 이제 누워있는 걸 보고 제가 손을 딱 잡았는데 그 울, 울어, 울던 아이가 제가 손을 잡는 순간 안정을 찾았는지 눈물을 그치고요.
네.
제 손을 꽉 잡아주는 순간 아, 이런 게 엄마구나. 내가 진짜 주원이 엄마라는 거를 그때 이 아이가 저에게 그런 이름을 줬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프롤로그를 봤을 때요.
네.
어, 이 말이 좀 찡했습니다. 평범하다는 말이, 평범이 가장 어려웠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네네.
아이를 낳기 전에 작가님은 평범하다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냥 뭐 누구나 다 누리는 삶이 다 평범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제 삶 속에서 결혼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문제와 그리고 또 임신을 했을 때 힘든 상황들을 겪으면서 아, 이게 누구나 다 시-, 평범한 게 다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걸 사실 깨닫게 됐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저희 아이와 사소한 행복한 것들, 그냥 누구나 누리는 거지만 이게 쉽지 않다는 것도 느끼면서 그냥 아이랑 행복하게 웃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오늘을 산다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평범함인 게 아닌가 저는 요즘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하늘을 나는 게 기적이 아니라 두 발로 땅을 걸어가는 것이 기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평범한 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
네. 네.
그리고 좀 더 특별한 것에 가치를 좀 두었던 삶에서, 그러니 우리 주원이가 엄마를 매일 매순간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네. 네. 네.
이것도 감사해.
네.
이것도 고마워.
네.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존재네요.
네, 그런 모든 표현을 제가 사실 좀 잘 못하던 사람인데 아이를 만나면서 사람들한테 제 감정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네.
그냥 상대방의 그런 감정도 제가 한번 배려하는 그런 마음들도 생기고 어, 아무튼 제가 아이를 만나면서 많이 성숙하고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우리 자폐를 가졌잖아요, 아이가.
네.
자폐를 가진 엄마로서 세상을 보는 눈이 또 많이 달라졌다고도 했어요.
네.
근데 어느 지점이 좀 어떻게 달라졌나요?
아, 자폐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다 누구나 느끼는 거지만 뭐 예를 들어 책 내용 안에서도 제가 엘리베이터 사건들이 있었었는데 어, 근데 사실 이제 같은 아, 에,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 마주치는 이제 이웃들이 저희 아이가 아프다는 걸 다 알잖아요.
어, 얘기 좀 해줘 보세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배려해 주시고 그냥 아프고 그냥 불, 힘든 아이인가 보다고 배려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 또 그걸 불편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저희 아이가 이제 어떤 아이가 이쁘니까 이제 막 다가갔는데 그 애기 아빠가 바로 저희 애기를 이렇게 자기 본인 아이를 이렇게 다가오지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딱 엘리베이터 딱 멈춰서 이제 같이 타야 되는 그 순간에 그 아빠가 먼저 올라가라고 같이 타기 싫다는 식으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해버리면 그 아이는 그 본인 아버님이 하시는 그런 교육관들을 다 보고 배우시는 거잖아요. 사실 아픈 아이도 있고 일반적인 아이들도 있는데 그냥 더불어 살아가는 삶인데 그런 사- 부모들이 하는 행동들 때문에 그런 자폐를 갖고 있는 불편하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 선입견이 생기는, 다르다고 생각하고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 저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네. 먼저 올라가라는 것이 배려의 차원이 아니라 같이 타고 싶지 않다라는 어떤 음.
네. 네. 그냥 네, 더불어 살아가는 삶인데 그렇게 다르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좀 그렇게 하시는 것들이 삶에서 제가 아, 나도 누군가한테 그렇게 했던 행동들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반성하게 되는 계기도 됐고, 장애 관련된 그 우영우 드라마가 나왔잖아요.
네. 네, 네.
저희 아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사람들이 저희 아이 행동하는 것들을 보면 얘 왜 이래? 왜 이렇게 했었지만 그렇게 장애 관련된 드라마가 나오니까 저희 아이에 대한 것들을 좀 제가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도 생겨서 저한테 사실 더 좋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회적인 분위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좀 열리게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내 이야기도 좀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워킹맘이시잖아요.
네네.
어, 건강검진센터에서 일하시는 워킹맘이자 우리 또 아이를 또 지키는 엄마세요.
네. 네네네.
특히나 또 돌봄이 많이 필요한 친구잖아요.
네네.
네. 내가 지치지 않아야 되잖아요, 엄마가. 그래서 엄마가 자신을 좀 지치지 않게 돌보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한번 좀 나눠주시죠.
네. 아.
네.
어, 저는 사실 아이가 아프기 전까지는 그냥 뭐 남들처럼 친구들 만나고 그냥 술 마시고 그냥 집에서 뭐 티비 보는 게 저의 힐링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어느 날 아이 때문에 힘들어서 글쓰기를 시작하고 독서를 하다 보니 그게 저한테 위로가 되고 좀 저한테 좀 숨구멍이 트이는 시간들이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회사 출근을 좀 일찍 해서 차 안에서 책을 한 십 분 정도 보고요.
네.
그리고 또 퇴근해서는 아이를 돌보고 아이가 자는 그 나머지 시간에는 혼자 제 책을 보면서 좋은 문장들을 필사를 하면서 이것들을 제 삶 속에서 약간 대입도 하고, 또 그렇게 글을 읽다 보니 제 감정을 직시하게 되니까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저도 이제 그거를 스스로가 또 깨닫는 시간들이 되면서 이 제 안에 힘들고 슬프고 아픈 것들이 치유가 되는 시간표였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음.
독서가 저한테 되게 그런 많은 힘을 주셨던 것 같아서 그래서 저도 많은 사람들한테 독서를 권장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치유와 승화를 이 또한 아들 덕분이네요.
네. 네.
왜냐면은 그냥 평범하게 말 그대로 그냥 그렇게 원-, 엄마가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뭐 사람도 만나고 뭐 술도 마시고 또 뭐 만남도 많을 거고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어쨌든 얼른 돌아와야 되잖아요, 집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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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다 보니 시간을 또 잘 쓸 수 있는 그런 또 엄마가 또 되었고.
네. 네.
아, 독서, 글쓰기, 그러네요. 책 속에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바꾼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를 지키는 게 곧 아이를 지키는 거다라고 했거든요.
네, 네.
네, 이 말을 정말 실감했던 경험? 순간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
아, 아, 사실 그냥 사소한 것들 아이한테 조금 한 삼십 분이라도 집중하면서 아이한테 사랑한다고도 얘기하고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에 관심 가지면서 아이한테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아이가 점점 제 행동에 따라서 마-, 안정을 찾고 또 단단해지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아, 제가 먼저 바뀌어야지 아이도 바뀔 수 있다라는 거를 또 제가 아이 키우면서 느끼게 됐고요.
네.
우선 제가 먼저 행복해, 행복하고 좋은 감정을 가져야지 그 에너지가 아이한테 가는 것 같아서 그 저를 먼저 돌아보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한테도 그 에너지로 아이한테 관심도 갖고 사랑도 해주는 것 같아요.
장애, 자폐 다르잖아요.
네.
네, 이것을 우리 시선 이겨내는 것이 그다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이 책을 통해서 자폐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 사회의 시선, 좀 어떻게 그래도 아직은 좀 그래, 더 변화해야 돼 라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장애 관련된 것들이 사실 이게 선천적으로도 생길 수 있지만 후천적으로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사-, 서로가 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자폐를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다름을 인정하고 아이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네. 음.
그 어쨌든 간에 누구나 장애가 가족에게 누구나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예, 네, 그러니까 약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그냥 더불어 서로가 좀 같이 열린 마음으로 아이를 보고 그렇게 같이 함께 갔으면, 걸어갔으면 좋겠긴 하거든요.
생길 수 있죠. 가능성 다 있습니다. 음. 음. 네. 우리 작가님 얘기하시는데 저도 지금 맞장구 쳤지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네.
그런 마음을 가지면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우리 모두예요.
네.
남자, 여자 있고 아이, 어른 있는 것처럼 그냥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왜 갑자기 뭉클하게 그 말이 다 가능성 있어, 다 그럴 수 있어.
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시선을 좀 더 따뜻하게 하고, 아니 뭐 따뜻할 것까지도 없어요. 그냥 바라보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담담하게 얘기하지만 살면서 그래도 버티기 힘든 순간이 왜 없겠어요.
네.
네, 그래. 하지만 또 여기까지 내가 잘 왔어 하는 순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작가님을 일으켜 세운 어떤 힘, 중심이 어떤 거 있을까요?
음. 그 중심은 사실 다른 것도 아니고요. 저희 아이의 그 바라보는 저의 시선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아이는 저만 바라보고 있잖아요.
아이가 바라본다. 음.
네, 사실 근데 저 또한 그 아이가 바라보는 그 시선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힘든 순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도 되게 많았었지만 그 아이 때문에 버티고 지금까지 이렇게 저한테 사실 글쓰기라는 거는 사실 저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를 통해서 제가 작가라는 타이틀도 생기게 됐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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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작가로 네.
네.
또 이렇게 데뷔하고 책도 내신 거잖아요.
네. 네.
브런치 작가로 활동하고 계신데 글을 쓰게 된 계기도 지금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 글쓰기 시간이 그래도 작가님께 어떤 의미였는지 궁금해요.
음, 저한테 글쓰기란 사실 사람마다 다 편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제가 국어를 그렇게 잘하진 않았었는데 어, 독서 모임을 하면서 제가 누군가에게 저희 아이 키우면서 그 힘든 말들을 들었을 때 상처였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거를 치유하다 보니까 독서를 하게 되는데 그 슬초 브런치의 그 이은경 작가님의 그 브런치 작가 공모 때 제가 거기에 이제 신청하게 됐고 또 그 안에서 같은 작가들끼리 글을 쓰면서 계속 계속 글쓰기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좀 더 좀 풀어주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브런치 작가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또 책 한 권을 제가 내게 된 계기가 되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이 책을 꼭 건네고 싶은 누군가가 있다면 누구실까요?
네. 아, 사실 이게 꼭 아픈 엄마들만 위한 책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사실 이게 저의 삶 속에서 누구나 다 엄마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냥 위로가 되고자 아, 장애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본인들 때문에 이렇게 아픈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그냥 상황상 그냥 아픈 아이, 아, 그, 근데 아픈 아이라기보다 축복인 아이를 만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삶 속에서 힘들고 지친 엄마들에게, 그리고 또 이렇게 저 같은 엄마들이 제 책을 보면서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음. 그래요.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죠. 엄마들은 모든 것이 다 나로 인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 얼굴에 근심이 어려요.
네.
나 때문이야 라고 하면 아이도 불안하거든요.
네.
부모가 그런 표정을 짓고 내가 얘를 나 때문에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둘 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 작가님께서 자폐아를 둔 엄마로서 고백하는 거잖아요.
네. 네.
나 때문이 아니라 그냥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있다.
네. 네.
네, 있어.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하지만 그래도 위로가 되는 모든 엄마들께 이 책을 건네주고 싶으신 거 맞나요?
네. 네. 위로가 되고 힘이 되라고 말하고 싶거든요.
네. 네.
저 같은 사람도 사실 번아웃이 심하게 와서 사실 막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했었었는데 그것들을 저는 글 쓰면서 위로가 많이 되었고요.
음. 음. 네.
저를 통해서 그런 엄마들이 좌절하거나 정말 나쁜 생각하지 않고 이제 아이를 보면서 버티는 시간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글을 썼기 때문에 한번 이 책을 보시면서 힘내시라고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요. 힘내시라고 괜찮다고. 어, 오늘 음, 함께 해주셔서 참 위로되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말 그대로 힘내시는 그런, 그런 시간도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나오셨는데 우리 아들 주원이한테 전하고 싶은 말, 저기 카메라네요.
음.
네, 저쪽 카메라 보시고서 주원이한테 네, 전하고 싶으신 말씀 좀 전해주세요.
음. 네. 어, 주원아, 엄마가 너 때문에 이렇게 글 쓰는 작가가 되었고 항상 엄마가 부족하지만 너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너에게 진짜 최고의 엄마가 되도록 노력해볼게. 그러니까 너도 세-, 세상 살아가는데 힘든 순간마다 그때 엄마가 옆에 있다는 거 꼭 잊지 말고 사랑해.
음, 우리 주원이가 이거 보고 사랑해 엄마 하고 <laughs> 이렇게 턱 만져주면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어, 좋았고요.
네. 네.
음, 순간순간 뭉클뭉클 하면서 아, 평범함이 얼마나 감사함인가를 또 일깨워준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네.
건강하시고요.
네.
지금 이 모습 잘 간직하시면서 우리 아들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